교감 뺨 때린 초3 학부모 일방적 폭행? 진위 가려야. 전북 전주의 한 초등학교에서 어군이 교감의 뺨을 때리는 등 폭행하고 있다. 전북 전주의 한 초등학교에서 3학년 학생 어군이 교감의 뺨을 수차례 때리는 영상이 공개돼 파장이 일고 있는 가운데 해당 학생의 학부모가 학교 측이 편견을 가지고 차별한 것이 원인이라고 주장했다. 5일 전주방송 JTB는 학생의 학부모 B씨와의 인터뷰를 공개했다. 방송에서 B씨는 아이가 어른을 때렸다는 점이 부모로서 참담하지만 진위 여부를 가릴 가능성이 좀 있다면서 아이가 일방적으로 선생님을 때렸다가 저는 전제로 볼 수 없다 생각한다고 말했다. 해당 발언은 학생이 일방적으로 때린 것이 아니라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 원인이 있다는 것으로 해석된다. 앞서 지난 3일 전북교사 노동조합은 전주의 한 초등학교에서 발생한 영상을 공개했다. 교사 측이 공개한 영상에는 어군이 교실 앞에서 교감을 폭행하는 모습이 담겼다. 어군은 교사를 향해 엄마한테 이르겠다 말하더니 손을 잡은 교사를 향해 어쩌라고 이거 좀 놓으세요 라며 손을 뿌리쳤다. 이후 교감이 지도에 나섰으나 교감한테 개XX야라더니 갑자기 뺨을 때렸다. 교감이 뭐하냐고 묻자 어군은 뺨 때렸다. 감옥이나 가라고 당당하게 말했다. 이후 개XX야를 반복하며 뺨을 여러 차례 더 때렸다. 어군은 교감을 향해 가방을 던져 때리는가 하면 팔뚝을 물어뜯는 행동도 보였다. 다른 교사를 향해서는 침까지 뱉었다. 어군은 결국 학교를 무단 이탈했다. 이후 어군 모친이 학교로 찾아왔는데 그 역시 사과는 하지 않고 담임교사를 폭행했다고 한다. 담임교사는 어군 어머니를 폭행 혐의로 경찰에 신고했으며 학교 측도 A군의 행동을 심각한 교권 침해로 보고 전주교육지원청에 이 사안을 신고한 상태다. 어군은 지난달 14일 이 학교로 강제 전학을 왔다. 이전 학교에서도 소란을 피웠고 이를 제지하는 담임교사를 수차례 폭행한 것으로 전해졌다. 어군은 교사가 제지할 때마다 아동학대 등으로 경찰에 신고하기까지 한 것으로 알려졌다. 같은 반 학부모들이 견디다 못해 수업을 방해받는다고 호소해 어군에 대한 분리조치 등 대책 마련을 교육청에 요구하기도 했다고 한다. 서울특별시 학생인권조례를 폐지한다. 국민의힘 소속 서울시 의원들은 2024년 4월 26일 이 16글자로 서울특별시 학생인권조례 폐지조례안을 통과시켰다.
서울시민 97,702명 유효 서명 기준이 힘을 모아 최초의 주민 발의로 제정된 서울학생인권조례 이하 조례가 12년 만에 폐지된 것이다. 폐지된 조례안 제1조는 학생의 인권을 보장함으로써 모든 학생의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실현하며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는 내용이다. 이런 조례가 왜 폐지됐어야 했던 걸까 의문이 든다. 학생인권법과 청소년인권을 위한 청소년 마이너스 시민전 국회행동 청시행활동 가이자 23년차 교사인 조영선 선생님께 상황을 물었다. 조례 폐지 이후 학교 현장은 어떤 상황인가? 언론 보도를 통해 이미 알고 있는 학생도 있겠지만 아직 학생들에게 조례 폐지를 말하지 못했다. 학교에서 어떻게 설명할지가 중요할 텐데 학생들에게 무슨 말을 할지 모르겠다. 조례가 제정된 이후 12년 동안 학생들에게 너희는 인권이 있고 존엄한 존재라고 교육해왔는데 그 교육의 근거였던 조례 폐지를 어떻게 설명할까? 특정 정당과 혐오 세력의 공격으로 조례가 폐지됐다고 있는 그대로 말한다 해도 그 다음에 학생들이 그럼 이제는 차별해도 된다는 뜻인가요? 라고 반문하면 어떻게 답할까? 조례 폐지의 의미는 무엇이라고 할까? 사실 아직 혼란스럽다. 조례 폐지의 의미는 무엇인가? 기준의 사라짐이겠다. 조례 제정 이후 학교에서 모든 학생이 인권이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혐오하고 차별하면 안 된다. 혐오 표현은 명백한 인권 침해이고 소수자 학생은 대항 표현으로 맞서야 한다고 가르쳤고 그 가르침의 기준이 조례였다. 그러나 조례 폐지로 인권 교육의 기준이 없어졌다. 학부모들도 혼란스러운 상황이다.
Tudo julgado por uma comissão formada.
인권 침해 피해가 발생하면 조례에 따라 교육청에서 판단하면 학교가 조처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사법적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을지 모른다. 서희초등학교 교사가 세상을 떠난 뒤 보수 진영에선 교권 붕괴 원인으로 조례를 지목했다. 광고. 조례 때문에 권리가 침해된 교사가 있는지 되묻고 싶다. 조례에는 교사를 징벌하는 조항이 없다. 어떤 교육 행위가 인권 침해에 해당한다고 하면 학교에 권고 조처가 내려지고 구성원 전체가 인권 교육을 받는 방식으로 행정 조처가 이루어질 뿐이다. 일부 두발 규제나 휴대전화 사용을 강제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교사들이 조례 제1213조에 반발할 수도 있겠지만 휴대전화나 두발은 결국 학생들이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 어떻게 사용하고 다뤄야 하는지를 배워나가는 과정에 있는 것이 아닌가. 어쨌든 교권 침해와는 무관하고 조례 폐지가 전국으로 확산할 가능성도 있나? 그 속도가 빨라 우려된다. 6곳 지방자치단체 경기, 광주, 서울, 전북, 충남, 제주 가운데 충남은 빨리 폐지될 줄 알았지만 서울에 이어 경기가 5월 9일 폐지 공청회를 하는 걸 보고 크게 놀랐다. 전북은 학교 구성원 조례를 제정해 보수 진영에서 학생뿐만 아니라 학교 구성원 모두를 위한 조례를 만드는 거라고 주장하지만 학교 구성원 조례를 도입한 곳에서도 교사들이 조례에 근거해 인권침해 구제를 받지 못하는 현실이 실증적으로 드러나고 있다. 앞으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제22대 국회에서 학생인권법이야 법을 제정해야 한다. 학생인권과 교권은 상충하지 않는다. 궁극적으로 학생인권이 존중받는 학교여야 교사도 존중받을 수 있다. 법이 제정되면 조례에서 명시하는 기준과 학생인권기구를 전국 시도에 차별 없이 설치할 수 있다. 교사가 학생에 대해 인권 교육을 하거나 성평등 교육을 할 때 혐오 세력이 민원을 제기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학생인권법이 이런 인권 교육을 보호하는 방향으로 제정되면 좋겠다. 한겨레 21이나 언론에 바라는 점이 있을까? 다음 주 5월 15일 스승의 날과 두렵다. 스승의 날이 되면 교권교사의 권리 침해된다는 주제의 기사가 쏟아진다. 과거의 극단적 사건이 다시 소환되고 보수 쪽으로 치우친 성향의 교사들 인터뷰가 많이 보도된다. 11월 3일 학생의 날엔 학생인권 침해 기사가 나오고 허탈한 웃음 이런 언론 보도 프레임이 반복되는 게 맞을까? 교사들이 2023년 9월 4일 공교육 멈춤의 날까지 했지만 정작 교사들의 노동권은 언론에 제대로 조명된 적이 없는 것 같다. 조금만 더 진지하게 깊이 고민하고 보도할 순 없을까?